미국에서는 최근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이전과는 다르게 마스크 방역을 강조해 때 아닌 KF94 한국 마스크 열풍이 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팬데믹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개인 방역 필수품인 마스크. 형태나 차단 수준이 천차만별인 마스크 제품들 중에서도 한국의 KF94 제품이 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건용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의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인증을 받았다는 등급을 나타냅니다. 특히 케이에프 구십사는 평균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이상 걸러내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 감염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미국의 전문가들이 현지에서 한국의 KF94 마스크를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뛰어난 감염 예방 효과뿐만 아니라 가볍고 착용감이 편안해 주목을 받고 있다는데요. 하버드 대학교의 감염병 전문가인 에릭 페이글딘 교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케이에프 구십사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마스크라고 밝히며 입술에 닿지 않기 때문에 말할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평소 팔로워들에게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며 케이에프 구십사와 같은 프리미엄 마스크를 사용할 것을 권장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스는 구하기 어려운 엔 구십오 마스크 대신 아마존에서 구입할 수 있는 케이에프 구십사를 추천했습니다. 실제로 국내 마스크 제조업체에서도 미국으로의 수출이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박종환 웰킵스 대표이사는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아마존 본사가 오히려 등록을 독려하는 상황이고 백만 개, 오십만 개, 삼십만 개 이런 주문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도 한국의 KF94 마스크가 착용하기 편하다며 미국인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컬럼비아대 감염병 전문가인 스티브 모스 교수는 미국의 공영 라디오 방송인 엔피알과의 인터뷰에서 역시 KF94 마스크를 추천하며 중국산 짝퉁이 많으니 반드시 한국에서 생산된 KF94 제품을 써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미국 아마존에서 중국산으로 추정되는 가짜 KF94 마스크가 판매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해당 제품에는 케이에프 구십사라고 적혀 있었지만 자세히 보면 다스크가 코와 털을 검해도록 안면대 다초다, 마라꼬뇽고라이 금어 무기일 고광서진다 등 알 수 없는 한국어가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독일에서는 착용 가능한 표준 마스크 제품에 케이에프 구십사를 포함시키지 않았는데요.
겉면에 인증마크가 있어 표준 마스크로 인정받은 케이엔 구십오와 달리 KF94는 인증마크나 모델명 등 식별 가능한 표시가 없어 정품 여부 확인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수출용 마스크만이라도 정품 인증마크를 새겨넣는 방법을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